소통에 대해서 먼저 한번 여쭙겠습니다.
예, 예.
그 저희들은 작게는 이제 가정에서부터 크게는 이제 이제 조직 그리고 사회라고 하는 이런 그 단체를 형성해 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저희들이 그 소통이 가장 기본이라고 이제 그 생각을 하고 그 소통을 하기 위해서 같이 산에도 가고 음식도 먹으러 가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계속 어려워지고 있는 이런 현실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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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부분에서 소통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소통이 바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어, 소통을 질문하니까 소통 이거는 만사 해결통이 소통입니다. 어, 예? 어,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 근데 소통의 이 원리부터 우리가 만지고 지나가자. 어, 이제 소통을 물으니까 소통을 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다. 어, 언제는 소통을 해야 되고 언제는 소통을 하면 안 되느냐. 아, 요런 거죠. 어, 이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나가는 완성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성장해 오는 겁니다. 성장을 해 오는데 우리가 삼십 퍼센트까지 갈 때는 소통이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일하고 소통이 필요가 없다. 왜? 먹고살기 위해서 사는 이 환경이기 때문에 소통이 필요가 없다. 어. 그러면 소통의 이제 이 필요성이 높아지는데 오십 퍼센트 갈 때는 소통을 준비하는 것이고 칠십 퍼센트 가면은 완전 소통 시대가 열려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칠십 퍼센트 가기 전에는 소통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체계적으로 시키면 해야 되고 뭔가를 따라가야 되는 시대가 칠십 퍼센트 안에까지는 일어나면서 이것이 그라데이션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질량이 좋아지니까 지금은 소통이 안 되면 안 되는 시대다. 이렇게. 그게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칠십 퍼센트 와 있기 때문에 인자는 너희들이 소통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 그러면 소통의 이제 원리를 조금씩 조금씩 잡아도 가정의 소통이 안 되면 너희는 와야 된다. 조직의 소통이 안 되면 와야 된다.
나라가 소통이 안 되면 와야 된다. 어. 어, 근데 이 어떤 부분도 칠십 퍼센트에 와 있는 이 상태에서는 소통이 안 되면 모든 게 전부 다 붕괴가 된다 이거죠. 다 와야 되고 붕괴됩니다. 우리는 그 시대에 지금 살고 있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선이 어디냐면 안팎을 이야기를 할 때 선천시대와 후천시대의 안팎을 사는 거다. 뭐 선천시대에는 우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됐었는데 후천시대에는 우리가 빛나는 인생을 살지 않으면 안 되게끔 돼 있다. 성장하기 위해서 사는 시대가 아니다. 지금은. 어, 후천시대는 운용의 시대다 이 말이죠. 운용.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소통해야 된다. 어. 인류 평화를 이루려면 소통이 일어나야 인류 평화를 이룰 수 있고, 통일을 하려면 통일도 소통이 이루어져야지 통일을 할 수 있고, 어, 누구든지 우리가 같이 사람과 사람이 살려고 그래도 소통을 해야 되고, 나라와 나라끼리 우리가 협조를 하려고 그래도 소통을 해야 되고, 소통을 해야 되는 이것은 절대적으로 지금 우리한테 필요하게끔 돼 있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만 돼가 있는 숙명과제다 이 말이죠. 소통 안 일어나면 지금은 어떤 것도 해결이 안 돼. 멈추어 있는다라는 거죠. 멈추어 있다고 죽지는 않겠지만 멈추어서 오래 있으면 깝깝해서 미치게 돼 갖고 있는 시대다 이 말이에요. 어, 그게 소통입니다. 이제는 소통이 안 되면 나라도 이 이상 성장을 할 수가 없고, 어, 나라와 나라와의 관계도 좋아질 수도 없고, 어, 우리 가정도 좋아질 수 없고, 친구, 지인들 간에도 너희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없고, 어, 가족들도 어, 이제 더 나은 삶을 살 수 없고, 이 전부 다 붕괴가 되는 시대가 열립니다. 따로따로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요새 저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그 저 그 일 인, 일 인 가족 시대죠. 어, 자꾸 열리죠. 일 인 가족 시대. 왜 그러냐? 소통 시대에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일 인 가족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우리가 소통이 안 일어나면 붕괴된다 이 말이에요. 이, 이 갈라진다. 억지로 잡아놓는다고 잡아놓지만 이것도 소통이 안 되니까 이거는 미쳐서 갈라진다. 어. 소통이 안 되니까 또 어떤 게 지금 이 사회에 일어나냐? 자살한다. 어. 또 소통이 안 되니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사람과 사람이 소통이 안 되니까 누구하고 소통하려고 그러냐? 귀신하고 소통하려고 그런다. 그래서 요새 우리 아이들이 빙의가 많아지죠.
응. 아이들이 빙의가 많아지는 이유가 인간과 인간이 소통이 안 되니까. 사람과 사람이 소통이 안 되면 귀신이 소통하자고 와요. 귀신하고 니하고 바른 소통이 또 되냐? 안 되니까는 끌려다니고 미치는 겁니다. 어. 귀신이 오는 데는 아, 법칙이 있어요. 내가 외로울 때 귀신이 오는 겁니다. 어, 신들이 우리, 우리 인간 신 말고, 어, 인간이 신입니다. 근데 인간 신 말고 이, 이 우리가 차원계의 신은 우리하고 이 공유하고 있는데 이게 삼사가 같은 차원에 있어요. 이게 어, 있는데 우리 삼이 일이고 차원계가 이예요. 어, 이인데 요것이 우리 일이 잘 돌아가고 있으면 이는 못 옵니다. 어, 이는 끼어들 수가 없는데 우리가 지금 외로워지면 이가 같이 놀라고 와요. 어, 또 소통이 안 일어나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 사람하고 소통을 못하면 개하고 소통하려고 그럽니다. 고양이하고, 어? 뭐 동물하고 뭐 이래 소통하려고 그래요. 어, 이 사람하고 소통이 잘 일어나면 이거하고 소통하고 이걸 끌안고 자고 이걸 데리고 다니고 안 할 낀데, 사람하고 소통이 안 일어났을 때 이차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게 어, 그렇게 모든 것은 인간과 인간이 지금 소통이 안 되면 오만 일이 다 벌어진다. 헤맨다, 이제. 어, 왜? 소통하려고. 음. 이게 좀 개하고 인간하고 소통이 될 거냐? 안 됩니다. 아, 안 되는데 일방소통입니다. 이거 일방소통. 어? 어, 개는 들고 차픈 게 깨갱하고는 그냥 뭐 가만히 있으니까 일방소통이 되는 거죠. 야, 임마, 새끼. 이렇게 하면 이제 일방소통으로 에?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왜 때리지? 요까지만 가니까 그 다음에 내한테 말대꾸 안 하니까 일방소통이 돼요. 아, 그래 기분 좋다는 겁니다. 사람은 이렇게 택 때리면 막 달라들거든요, 이게. 아, 그렇게 요거는 안 달라드니까. 아, 그래서 이, 이게 지금 좋은 줄 알고 있는 거죠. 아, 사람하고 불통이 되면 너희들 인생 못 삽니다. 응? 아, 여기 칠십 퍼센트에 왔을 때 일어나는 세상의 모든 일들이에요. 나라와 나라와 우리가 같이 교류를 하려면 소통의 원리를 알고 소통의 이 공부부터 우리가 끝나야 진짜 나라와 나라와 소통이 됩니다. 이때는 소통되는 나라는 전부 다 통일될 수 있다.
요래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소통이, 어, 우리는 바르게 지금 이게 분별을 해서 소통을 할 수 있는가? 요걸 이제 한 개 한 개 공부를 해보자. 대한민국은 소통이 안 이루어지면 이제는 아무것도 발전할 수 없고 여기서 더 엉망진창만 돼가는 것만 계속 보게 될 것이다. 부모님과 자식 간에 지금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부모님이 외롭고 자식도 외로운 겁니다. 이제 할머니하고 우리하고도 소통이 안 되면 외로운 거예요. 이제 분리되고. 어, 그렇게 되면 병도 생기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지금 병이 오는 것도 소통을 못 이루어서 오는 병입니다. 어, 모든 것은 인간과 인간이 소통이 안 될 때 너희들은 이 아주 아주 질도 아주 센 이 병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암이고 종양이고 오는 것들이 불통해서 오는 거예요. 어. 이, 이해가 됩니까? 네.